서도원님, 금년 봄에는 아팠던 허리 쪽에 통증이 왔다가 지나간 다음 겨울이 되니 목 쪽이 기운이 올라오면서 아프기 시작하네요. 아이고, 서도원님도 그 코도 안 좋으시고 뭐 허리, 허리 통증에 다들 그렇죠. 예. 나이 들어가면서 뭐 더 안 좋아질 일만 남았지만은 관리를 좀 잘 하셔요. 멀쩡한 사지도 좀 나이 들어가면은 막 이렇게 마비가 오고 막 또 좀, 좀 주물러 줘야 되고 순간순간 굳기도 하고 자고 일어나면 더 굳잖아, 이렇게 몸이. 예. 젊을 때하고 다르게. 예. 그게 점점 이제 옛날같이 혈액순환이 안 되고 이렇게 마비가 오는 거죠. 이제, 이제 죽음을 향해. <laughs> 예. 이미 정해진 거 있는 겁니다. 난 저는 뭐 죽음에 대해서 슬퍼하거나 그런, 그런 건 거의 없어요. 예. 하지만 태어난 이상은, 예, 하루하루가 사실은 정점을 찍고 나면은, 어, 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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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짝을 향해 가는 거죠. <laughs> 어, 겨울, 인생의 겨울을 향해 가는 거죠. 뭐 산다는 거. 하지만은 그래도 좀 이렇게 사는 동안 좀 덜 아파야 되고 잘 써야 되잖아요. 어쨌거나 지혜를 익히고 뭐 내가 원하는 걸 습득하고 또 해보고자 했던 뭐 사업이라든가 어떤 내, 내 어떤 그 재능을 타고난 부분이라든가 이런 것도 이뤄, 에고의 그 만족도 이뤄봐야죠. 가정도 꾸려보고 능력이 되시면은. 저는 좀 능력이, 능력이 안 돼가지고 이렇게 인연을 못 만나서 못 꾸렸습니다. 능력도 안 되고 인연도 못 만나고 또 꾸려보고 애도 낳아보고 키워보고 할 건 잔재미도 다 느껴보고, 어, 고락을 다 느껴보셔야, 어, <laughs> 어, 참나가 날 낳은 목적, 목적도 이렇게 알게 되죠. 서도원님, 종합병원입니다. 네, 그러게요. 우리 서도원님 아픈 데가 많으셔서 우리 블루 다이아몬드님도 진짜 병상에 계시고 한두 분이 아닙니다. 다들. 예. 근데 골골 팔십이라고 <laughs> 원래 골골 하던 분이 <laughs> 벽에 똥 칠 때, 똥 칠 때까지, S, S 칠 때까지 산다 그러지 않나요? 건강에 자신, 자신하던 분이 갑자기 가세요. 그러다가 막 어느 날 막 그, 막 그 아침에 조깅하고 막 등산 갔다 오고 갑자기 뭐, 어, 뭐, 어, 사우나 갔다가 탁 한 번 쓰러져서 그대로 가는 경우도 있습니다. 못 일어나고. 예. 아팠던 분은 늘 조심하거든요. 예. 골골한지 아니까 무리 안 하고 이렇게 막 건강을 자부 안 하고 자신 안 하고 이렇게 늘 조심해 쓰다 보니까 더 잘 쓰기도, 오래 쓰기도 합니다. 누가 더 나은지는 모르겠어요. 건강하다가 갑자기 가신 것과 이렇게 골골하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<laughs> 삶과 뭐가 더 낫다고는 못하겠죠. 저는 건강한 쪽이 더 나은 것 같습니다. 하루를 살아도 건강해야지. 아프면은 오만, 오만 근심이 따라붙어요. 네. 그것도 뭐 집안 유전자나 본인 까르마나 또 집안의 그 유전자, 그 집안만의 좀 이렇게 그것도 업이죠. 뭐 까르마가 있잖아요. 디엔에이에 뭔가 안 좋은 부분이 있잖아요. 취약한 부분이 있잖아요.
부모님들이 어, 아이 때는 몰랐는데 그대로 뭐 어디 아프고 어디 안 좋다고 한 거 얘기하면 아이고 그대로 안 좋은 거 물려받았네 하듯이. <laughs> 아이고 싫지만은 뭐 내, 내, 내 유전자가 전해진 거니까 유전자는 어디 안 갑니다. 예. 나이 들수록 이게 붕어빵 같이 닮아가잖아요. 어릴 때 좀 닮아, 닮아 보이다가 클 때 좀 이렇게 확 달라지고, 그래서 좀 나이 들어가면 이제 붕어빵처럼 되게 사고라든가 어떤, 예, 같이 밥 먹고 살았으니까 어떤 그런 환경에 익숙한 거라든가, 예. 어, 얼굴도 남남이 만난 부부도 닮아가는데 <laughs> 어, 자식은 또 오죽하겠습니까? 아픈데도 좀 닮아 있어요. 어, 어느 정도는. 뭐 탈모도 유전이고 암도 또 유전될 가능성이 높고 뭐 그러니까. 서돈이 이십 대는 추운 겨울에 또 파카 입고 다니면 큰일 나는 줄 아는데 지금은 꽁꽁 싸매고 다닙니다. 뼈가 시려요. 네, 저도 그렇습니다. 예. <laughs> 예, 나갈 때 막 중무장하고 나갑니다. 겨울인 것, 예, 예, 이어서 그런 것도 있는데 약간 뼈가 시리단 말이 살짝 와닿네요. <laughs> 어, 젊을 때 안 그랬는데 진짜 이십 대 때는 뭐 아니 뭐, 예, 크리스마스 이브다 뭐 집에 안 있잖아요. 막 밖에서 막 뭔 일 없나 하고 여수고 다니고 이렇게 막 이성 만나려고 막 애쓰고 다니고 뭐 눈이 내려도 뭐 전혀 추운지 모르죠. 막, 예. 그 옷 핏, 핏 안 산다고 이렇게 그 어떤 내의도 안 입잖아요. 예. 옛날 내의는 좀 두꺼웠어요, 솔직히. 핏이 너무 안 사긴 하죠. 근데 요새 내의는 탁 몸에 감기게 잘 나오더라고요. 요새 내의는 좀 입어야 될 것 같아요. 예. 마른 분이 더 춥잖아요. 네. 젊은 친구들에서 손발 실내 그 말초 어떤 그 혈관까지 어 그 모세혈관까지 피가 안 가는 애들 많을 겁니다. 이렇게 잘 안 먹고 그 몸매를 유지하려고 하다 보니까 되게 추위도 많이 타요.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은 좀 내의를 좀 입어주고, 예. 옷에 딱 몸에 감기게 잘 나오더라고요. 옛날 내복은 너무 두꺼웠어요. 그래서 핏도 안 살고 어릴 때는 입다가 대학 가고 이게 고삼 뭐 대학 가고 나니까 살짝 안 입게 되더라고요. 근데 얼마 추워요. 청바지 하나 입고 나가면 겨울에. 아유, 그때 약간 미쳤죠 그때. <laughs> 예. 이상형님 막 뭐, 그 뭐야 젊음의 혈기로 뭐 추운지도 모르죠. 예, 어느, 어느새 이제 나이 들어서 이제 아까 그 서도님의 뼈가 시리단 말이 살짝 <laughs> 와닿네요. 예. 이상형님, 예. 서른 살 때까지는 저한테 탈모는 없다 자부했는데 서른네 살쯤에 탈모 한방병원 갔다 올 정도로 정수리 탈모가 왔었던 기억이 납니다. 나이가 들수록 어떻게 될지 정말 모르겠어요.
어, 갑자기 몸 아픈 얘기, <laughs> 뭐, 이, 다 나가던 <laughs> 단체에서 몸, 예, 채널에서 몸 아픈 얘기가 막 터져 나오네요, 다들. 그 유전은 어떻게 못 막아요. 예, 탈모도. 예. 그러니까 우리 뭐 잘 아시는 기안팔사는 지금 약도 먹고 아버지가 탈모했다면서요. 아버지 사진은 못 뵀습니다만은 본인은 알겠죠. 아버지가 탈모했으니까 미리부터 대비했다고 그러더라고요. 지금 약, 약 먹은 지 오래됐고 저보다 한참 어려요. 나이가 어린데 약 먹고 있고 머리도 한 칠백 모인가 심었고 그 이, 이말년 씨 같이 그 침착맨이라고 같이 어울리시는 그, 예. 그분도 약 먹고 심, 약, 약은 당연히 먹고 있고 그 심은 머리가 심은 머리입니다. 심, 머리 심고 다 했다고 방송 중에 얘기하더라고요. 제가 방송 중에. <clears throat> 아, 머리 빠지는 건 참 뭐 뭐라고 뭐라고 참 그 아쉬움은 <laughs> 예, 안타깝죠. 근데 그렇게 미리 대비하시는 것도 뭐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모근이 모근이 너무 손상된 다음에 먹으면은 그 약도 효과 없다고 하더라고요. 너무 미루지 말고 드시 나, 남성분들 너무 미루지 말고 드셔요. 물론 부작용은 아시죠? 뭐 얘기 안 해도. 예. 근데 다 그런 건 아니래요. 사람 따라 이렇게 어, 어, 몇 프로 정도가 그런 부작용이 올 수 있다 이 얘기지 모두가 다 그런 거 아니니까 꼭 본인이 해당 안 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최근에 나온 그 탈모약 부작용은 우울증, 우울증이 좀 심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좀 그것도 뭐 이렇게 수행하고 깨어있고 단학 관리하면은 좀 더 낫겠죠. 예, 에너지 관리 해주면은. 김돌님, 나이 드는 것도 서러운데 몸이 아프니까 더 서글퍼요. 아이고, <laughs> 다들 오늘 뭐, <laughs> 뭐 마음껏 얘기하세요. 들어드릴게. <laughs> 겨울이라 뭐 다 시리고 뼈가 시리고 이렇게 어디가 마비가 오고 이렇게 막 뭔가 어깨가 굽고 막 이렇게 마음대로 안, 그 이십 대에 비해서 어, 작동을 잘 제대로 못하는 것 같다. 오작동을 일으키는 것 같다. 뭐 어쩔 수 없죠. 예. 우리 단학인데도 늙어갑니다. 그래서 뭐 할아버지도 뭐 말년에는 되게 몸이 안 좋으셨어요. 봉할아버지도 많이 누워 계시고 이렇게. 고문 후유증. 할아버지는 독립운동 하시다가 많이 붙잡혀서 이렇게 또 성격도 너무 이렇게 대쪽같이 세셔가지고 어, 예, 그러니까 이렇게 하체 쪽이 안 좋으신 거죠. 이게 무릎이나 이런 데가 막 고문 이렇게 하잖아요. 고문하면은 되게 많이 상해가지고. 그래서 낙상도 하시고, 예, 그래서 노년에는 거의 한 몇 년간은 예, 제대로 거동 못 하시고 제자분들이 이렇게 돌, 돌봐야 할 정도로 이렇게 고생하셨어요. <clears throat>